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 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을 책임질 대우 서큘레이터 DEF KC1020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5% 할인으로 36,900원의 득템 기회. 쾌적한 여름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보국전자 리모션 윈큘레이터 더액티브 BKF-135F 시원한 바람을 32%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줄 서큘레이터를 59,890원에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을 선사할 르젠 프리미엄 서큘레이터 선풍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초미세풍과 발터치 리모컨으로 편리함까지 갖췄어요. 지금 바로 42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따뜻한 겨울을 위한 완벽한 선택. 홈플래닛 2단 온풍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6% 할인된 가격으로 따뜻함과 쾌적함을 동시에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포근한 겨울을 준비하세요. 1위입니다. 미닛츠 무선 선풍기 MIT-005. 시원함을 최대 36시간 동안 즐기세요. 무소음, 저소음 설계로 조용하고 편안한 환경을 제공합니다. 캠핑, 사무실, 가정 어디든 자유롭게 사용하고.